원래 정석은 스로틀을 컨트롤할 때는 스로틀에만 집중, 그리고 브레이크 잡을 때는 어차피 스로틀을 놓잖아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스로틀 조작하다가 브레이크 잡을 때면 놓으면서 동시에 손을 뻗어서 브레이크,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정석이에요. 안녕하세요, 레인조바이크 조현입니다. 오늘은 모터사이클 조작을 할 때 오른쪽 손, 특히 스로틀과 브레이크 레버에 손 놓는 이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저희 교육을 받거나 아니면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수가 이 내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 바이크 조작할 때, 스로틀 조작할 때 브레이크 레버에 손가락을 올리고 있는 게 낫나요? 아니면 그냥 스로틀만 집중하는 게 낫나요? 초심자부터 숙련자까지 대부분의 라이더분들이 물어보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확실하게 정리를 딱 해드릴게요. 요 기준을 참고로 하면 대부분 다 맞으실 거예요. 일단 스로틀 조작을 할 때 레버 위에 손을 올리고 스로틀 조작을 하거나 브레이크 레버에 항상 손가락을 올리고 있는 이유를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해요. 대부분이 다 느끼시겠지만 심리적인 영향 때문에 그래요. 레버 위에 손가락을 올리고 있으면 언제든지 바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다는 그 심리적인 안정감이 일단은 가장 큰 원인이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아무래도 레버 위에 바로 손을 얹어놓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잡는 타이밍이 영 점 영일 초라도 더 빠르기 때문에 좀 더 즉각적으로 제동을 할 수 있다는 실질적인 장점도 있어요. 크게 보면 이 두 가지 장점이 레버 위에 손가락을 올릴 수 있게 하는, 올리게 하는 그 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원인이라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일단 원래 스로틀을 잡고 브레이크 레버에 손을 올리는 요 방법의 정석은 뭐냐면, 스로틀을 조작할 때는 다섯 손가락 전체를 스로틀에 집중. 자, 우리 스로틀 조작하는 방법 배우셨죠? 혹시라도 안 배우셨으면 여기 상단에 있는 스로틀 조작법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이크는 스로틀 조작이 자동차에 비해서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스로틀을 조작할 때 최대한 다섯 손가락과 그리고 그 손바닥의 근육을 이용해서 세밀하게 계속적으로 숙련도를 올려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브레이크 레버를 미리 잡으려고 손가락을 이렇게 검지와 중지 두 개를 레버 위에 손가락에 올린다고 하면 스로틀을 조작을 할 때 나머지 약지랑 새끼손가락 요 두 손가락만 실질적으로 스로틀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스로틀 조작성이 떨어지기 십상이에요. 원래 정석은 스로틀을 컨트롤할 때는 스로틀에만 집중, 그리고 브레이크 잡을 때는 어차피 스로틀을 놓잖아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스로틀 조작하다가 브레이크 잡을 때면 놓으면서 동시에 손을 뻗어서 브레이크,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정석이에요. 그래야 스로틀 컨트롤에만 집중하고 브레이크 잡을 때는 또 브레이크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작법이 돼요. 그런데 예외가 좀 있어요. 그 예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나눠볼게요. 일단 초심자분들이에요. 왜냐면 초심자분들이 가장 불안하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초보자예요. 초보자인데 스로틀 컨트롤이 안 돼요. 예를 들면 조금만 열어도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바이크가 막 울컥울컥거리고 뭔가 스로틀 조작이 내 마음대로 아직 안 돼서 막 튀어나갈 것 같아요. 조금만 열어도.
자, 그렇다 그러면 일단 불안해도 기본적으로 정석적인, 평소에는 스로틀에 집중, 필요할 때는 손가락을 얹어서 브레이크 잡는 이 정석적인 방법을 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당장에는 불안할 수 있어요. 근데 손가락을 올려놓고서 스로틀을 조작하면 스로틀 조작을 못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안 되겠죠. 그러면 브레이크를 빨리 잡는 것보다 오히려 스로틀 조작하다가 잘못해서 튀어나갈 수도 있고, 그렇게 스로틀 조작하다가 어떻게 되냐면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보통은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특히나 긴장을 많이 하셔서 브레이크를 잡을 때 이 상태에서 손가락만 당겨서 레버를 잡는 게 아니고 그냥 주먹을 쥐어버려요. 놀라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스로틀을 열어버려요. 그러면 빨리 서도 모자랄 판에 바이크가 튀어나가 버려요. 그러면 굉장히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평소에는 스로틀에만 집중, 그리고 필요할 때 손가락 바로 뻗어서 브레이크. 요거 하루 이틀만 조금 연습하시면 대부분 좀 편해지고요. 갑작스럽게 브레이크 잡았을 때 스로틀이 나도 모르게 열려서 급발진하는 사고를 많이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스로틀 컨트롤이 부족해. 그리고 특히나 나 바이크 탄 지 뭐 한 일 주, 이 주밖에 안 됐어. 이제 막 시작이야. 그럴 때는 가급적이면 평소엔 스로틀에 다섯 손가락 다 집중, 부드럽게 세밀하게 컨트롤을 하시고 필요할 때만 바로 브레이크 레버에 손 올리는, 이게 익숙해지면 크게 시간 차이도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일단 연습하시는 게, 그리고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근데 초심자의 기준은 각각 다 다르겠죠. 내가 초심자라고 여겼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스로틀 컨트롤이 좀 될 것 같아. 레버 위에 손 올리고 스로틀 컨트롤 해도 웬만한 주행 상황에서 기본적인 컨트롤이 되는 것 같아. 그러시면 상황 따라서 심리적으로 편안한 방법을 쓰시면 돼요. 예를 들면 내가 불안한 상황에서는 브레이크 레버에 손을 올리고 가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바로 브레이크 잡을 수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어요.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변을 보는 눈도 조금이라도 더 넓게 볼 수 있고 안정적으로 주변 상황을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바이크가 불안하게 움직일 확률이 훨씬 적어져요. 내가 기본 스로틀 조작이 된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불안하거나 주변에 차들이 많거나 굳이 항상 스로틀만 집중하다 올리지 마시고요. 레버 위에 손가락 올리고 조작을 하셔도 돼요. 상황에 따라서 심리적으로 편안한 방법 이대로 하시면 된다는 거. 초심자는 요 정도고요. 앞이 뻥 뚫린 도로에서는 스로틀 컨트롤이 중요하기 때문에 cruising을 하시던지 속도를 좀 내면서 가셔도 스로틀에만 집중하면서 계속 조작을 하다가 혹시라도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면 바로 스로틀 놓고 손을 얹어서 브레이크 잡는 요 정석적인 방법이 좋아요. 그리고 골목길, 좀 좁은 도로겠죠. 커브도 많고, 그리고 밀리는 도로, 가다서다 하거나 차들이 되게 많아요. 갑자기 뭐가 튀어나오거나 바로바로 정지를 해야 될 때, 그럴 때나 아니면 복잡한 코너, 브레이크를 좀 빨리 언제 언제 잡아야 될지 잘 모르는 복잡한 코너에서는 손가락을 레버 위에 올리고 주행을 해도 괜찮습니다. 팁이에요. 손가락을 올리고 평소에 레버 조작을 한다면 웬만하면 두 손가락 말고요, 검지손가락 한 손가락만 올리고 스로틀 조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요즘 나오는 바이크들은 대부분 브레이크 시스템들이 좋아져서 제동력에는 이제 크게 문제가 없어요. 물론 예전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막 밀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요즘 나오는 신형 바이크들은 오히려 한 손가락으로 컨트롤하는 게 힘도 덜 들고 더 세밀하게 잡을 수 있어요. 혹시라도 레버 위에 손 올리고 타는 게 심리적으로 좀 안정감이 느끼고 웬만큼 브레이킹이 되는 바이크라면 검지손가락 하나만 올려놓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스로틀 조작을 조금이라도 더 세밀하고 잘 할 수 있게 습관 들이시는 게 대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요거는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복잡한 코너 아니면 서킷 같은 곳이에요. 약간 예외가 있는데 복잡한 코너에서 스로틀을 많이 조작을 해야 될 때는 오히려 레버 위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좌우로 바이크를 막 뒤집으면서 스로틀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레버 위에 손을 올리고 있으면 스로틀 컨트롤에 집중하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게 손가락을 살짝 굽혀서 브레이크를 잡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살짝이라도 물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감속이 심하게 되거나 심지어는 조금 잘못 잡으면 프론트 슬립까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세부적으로 보면 상황마다 다르기는 해요. 만약에 자꾸 레버 위에 손이 올라갈 것 같다, 아니면 조작을 하다가 레버 위에 손을 올려서 브레이크를 잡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든다 그러면 그때는 또 반대로 스로틀에만 집중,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특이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서킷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코너링을 적극적으로 즐기시는 숙련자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내가 심리적으로 편한 상태에 따라서 손가락을 올리고 스로틀에만 집중하는 이 방법을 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